튀긴 거 좋아하는 거 같아. 그 산악열차 세 번 갈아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난 한 번도 안
안녕하십니까, 탁치맨입니다. 혼자 서브 연습하면서 그냥 영상 틀어놓고 서브 연습할게요.
같이 그럼 안 하니까 이게 했는데 센디
실전에서 사용하는 서브예요. 이거 하려고 합니다. 커트. 지금 커트 서브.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안 맞으면 그 다음 공이 자기한테 불리하게 오잖아요.
커트 서브. 넣고 하나, 둘, 셋, 넷. 이 백스윙을 좀 늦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 제 생각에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이렇게. 저는 이렇게 움츠렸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늡니다. 하나, 둘, 셋, 넷. 커트. 잠깐만요.
오늘은 가벼웠다구만.
이미지로. 세로로 해야겠구나. 아, 들어오셨네. 가로 방향 잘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세로 방향을 바꿀까 했는데 그냥 그대로 넣겠습니다. 서브. 지금 화서브가 조금 제가 갖고 있는 서브가 어정쩡해서 지금 화서브를 조금 보완하려고 합니다. 이게 상대방을 헷갈리게 해야 되는데 치고 돌리는 이 모션으로 헷갈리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회전은 뭐 없어요. 많이 찍고 안 찍고 밖에 없어요. 찍고, 찍고 돌리고.
멈춰뒀다가 찍고 돌리고. 준비, 빨리 준비. 찍고 돌리고. 이게 무수하게 방법이 없어요. 서브는 저희가 이렇게 연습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회전량보다 이 모션으로 좀, 서브는 좀 모션으로 좀 많이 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화서브 넣고 확 돌려. 훅서브도, 저는 훅서브도 이렇게 넣고 확 돌려요. 여기도 넣고 확 돌리고, 이렇게 돌리는 모션으로 조금 상대방 현혹을 시켜요. 그리고 지금 여기 화도 던지고 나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맞추려고 해요. 최대한 좀 덜 보이게. 그렇다고 해서 속이는, 뭐 가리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그래야지 상대방이 좀 타고 선제를 못 걸게. 둘, 셋, 이런 식으로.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거리가 뭔데. 이렇게 지금 커트 서브예요. 너클 서브. 이제 너클 서브 할게요. 조금 공이 똑같아야 되는데 지금 연습 부족이라서 공이 좀 모양이 바운드 좀 달라요. 자세 보고 있으면 안 되는데 놓고 나서 이미지, 그렇죠. 이렇게
아마 거의 다 전화해.
놓고 놓고 이렇게 이게 잘 들어왔어요. 하나 둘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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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런 식으로 서브 연습합니다. 그냥 혼자 하면 심심해서 이렇게.
어, 알바? 오, 왜 알바돼?
지금
그래서 제일 잘 나가는데. 그럼 거기가 안 되고 누가 될 거야?
많이 찍는 척, 많이 찍는 척 해놓고 안 찍습니다. 너클. 많이 찍는 척. 모션만 찍는 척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너클입니다. 너클인데 약간 회전을 약간 살짝 먹은 너클이요.
남자들은 내가 거의 다 하나만 또 있잖아, 이미 거기가.
근데 여자 선생님이 없으면 선생님을 남자를 떠나서
이렇게.
그래도 여자 이거 주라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 번씩 빠르게 넣고,
여자가 3명 줘야 돼.
한 번씩 빠르게 넣고 준비해야 됩니다. 짧은 것만 있으면 이렇게 빠르게 넣고, 다시 커트. 한 번씩 빠르게 넣고, 빠르게 넣고 딱 뒤집어요. 빠르게 넣고 뒤집어. 이런 식으로 혼자 서브 연습해요.
아무래도 단장님은 2시 되면 시간 맞춰서 올 거라고. 유인님이 6번으로 갈 수 있나 하고 기다리셨다가
이쪽으로 다이렉트 스트레이트 뽑을 때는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이제 언니한테 뭐 물어봐야 되는데 나중에 저녁 떠올게.
이런 식으로. 근데 저 들어간 거 보면 안 되는데 자꾸 보네요. 네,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으면 좀 지켰다가 쭉 늦게 움직여야 돼. 늦게. 이렇게 늦게. 그래야지 상대방이 몰라요. 아, 여기 눈다고 이렇게 상태 이렇게 넣으면 다 보여요. 최대한 늦게 딱. 내 상대방이, 네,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안에 살짝 들어요. 그래야지 안전해. 여기서 너무 위험해. 다시. 어차피 자기 혼자 연습해요. 연습. 이제 커트 서브. 커트 서브입니다. 웅크렸다가 최대한 모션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커트 서브. 이렇게 해서 움츠렸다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잘 들어갔네요. 구멍이 다 나와도 슬그머니 넘어왔다 툭툭 떨어지고, 이게 서브가 어려운 거예요. 잘 들어갔어요. 상대방이. 이건 반도 높았고.
이제 간식을 하려고 지금 언니가
서브 연습이 제일 재미없어요. 아무리 해봐도 서브 연습이. 근데 이게 항상 말하지만 재산입니다. 시합으로 이 서브를 뭐 만든다? 이거는 이제 감각 좋은 분들이고, 재산이에요, 재산.
올라왔어.
느낌. 아, 이거 한 바구니도 엄청 오래 걸리네. 한 바구니만 하겠습니다. 아, 저도 가봐야 할 데가 있어서. 넣고 돌리고, 넣고 돌리고, 서브, 넣고 돌리고. 동시에, 지금 좀 늦게 했어요. 넣고 돌리고, 넣고 돌리고. 상대방 이미지, 공 보지 말고, 상대방 이미지, 앞에 서 있는 거 그거 보세요. 넣고 돌리고, 넣고 돌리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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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돌리고,
어떻게 그렇게 역할을 되게 많은 거야?
넣고 돌리고. 아, 지치네. 한 바구니 하는 것도 힘드네. 제일 재미없습니다. 서브 연습이 제일 재미없어요. 탁. 다시 반회전 반커트 넣고 돌리고. 훅서브 연습, 훅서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많이 뜨네요. 잘못 넣은 겁니다. 하나, 둘, 셋. 왜 이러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팔 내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 조금 이 서브가 조금 적응되네요. 이제 조금 적응되네. 이제 조금 하다 보니까 적응되고 오네. 하나, 둘, 셋, 넷. 처음에는 안 되더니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넣고 돌리고, 넣고 돌려야 되는데 돌리는 게 조금 늦네. 넣고 돌려, 넣고 돌려.
와, 아직도 절반이 남았네. 지치네. 재미없습니다, 서브가. 예, 최수아님 안녕하세요. 예. 아, 재미없어요. 서브 연습이 제일 재미없습니다. 다들 점심 맛있게 드셨나 모르겠네요. 절반. 한 100개 된 것 같습니다. 이것만 하고 서브 연습 끝내겠습니다. 저는 회전은 회전인데 모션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서브는. 모션으로 속여요. 속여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둘까지. 하나, 둘까지 가만히 있다가 셋에 확 하고 넷에 돌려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아, 잘 들어갔어요. 많이 찍혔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 보이려고 하는데 맞는 모습은 보일 거예요. 가리지 않았으니까. 셋, 넷. 맞기 직전까지 빨간 면을 잘 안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맞기 직전까지 안 보이죠. 맞고 나서 돌려. 그래서 아까 오전에 잠깐 했거든요. 오전에 한 30분 볼트맨님, 너트맨님, 그리고 몽키맨님이 새로 생겼습니다. 아, 볼트, 너트를 저으려면 몽키가 필요하죠. 몽키맨님 이렇게 해서 세 명이서 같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원포인트로. 오늘은 루프 드라이브. 아마 오늘 영상 올라갔을 거예요. 라이브로 루프 드라이브 했으니까 자동으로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루프 드라이브가 아니라 정점 이후서부터 다 바닥까지 떨어지는 거를 아무 때나 걸어라. 그 부분에, 그런 부분으로 드라이브 내용을 얘기했거든요.
아마 올라갔을 건데 한번 기회 되면 봐보세요. 레슨은 아니고요. 원포인트? 원포인트 조언? 네. 레슨 할 실력 안 됩니다. 저 와보세요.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연습하는데. 하나, 둘, 셋. 근데 8부니까. 참고로 8부, 볼트맨님이 또 자기 7부 되면 안 해줄 거냐, 원포인트 안 해줄 거냐 하는데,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하기로 했어요. 일단은 8부까지만. 왜 전화했어요?
전화를 딱 끊어버려야.
왜 전화했어?
왜 전화해? 그냥 하지.
아, 영상 찍고 있어. 영상 찍고 있는데 전화 와서 끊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활을 최대한 검정면으로 가리고 있다가 맞을 때만 순간 맞고 다시 더 돌리는 스타일로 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봐보세요. 하나, 둘까지 가만히 있습니다. 봐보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셋 하고는 넷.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쳐요. 커트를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 모션이 조금 이제 일부러 뭐 없는데 모션으로 속이는 겁니다. 그리고 너클, 지금 너클. 모션으로 아까는 회전이 커트, 너클. 이제 3분의 1 남았습니다. 아, 힘드네. 하루에 한 박스 하기도 힘들어요. 서브 연습. 다시. 다 서브는 세상에 자기만의 약간 스타일에 자기만의 그 서브가 있거든요. 이 서브 주 원인, 목적이 뭐냐면 저는 이 서브를 넣고 짧게 오는 거 3구로 좀 공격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커트 넣고, 이렇게 커트 넣고 되면은 루프 걸고, 그리고 너클 넣어서 뜨면은 바로 여기서 파워로 제끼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모션이 중요한 거야, 모션. 누가 이렇게 이거 보여주면, 이렇게 하면 못 걸어요. 상대방도 이렇게 못 걸어. 못 걸고 못 거는데 상대방도 안 줘. 놔버리고 먼저 살짝 살짝 대버리거든요. 그러면 내가 3구 칠 게 없어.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너클. 지금 이 모션이 너클이에요.
너클. 이걸로 이제 속여서 혹시나 되거나 하면 치고 살짝 이제 짧으면 힘 못 쓰면, 못 쓰면 저 이제 바로 저도 드라이브 걸고. 요즘에 좀 짧게도 다 건드려요. 요즘에 제가 가장 최근 진 게 그겁니다. 제 서브를 다 먼저 쑥쑥, 쑥쑥 묻혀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를 솔직히 쳐본 적도 없고 해서 당황했어요. 그래서 오! 하다 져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그것까지 감안해서 서브를 생각하고 넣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투. 다시 너클 생각하고, 너클 들어올 거 생각하고, 안녕하십니까? 너클 들어올 거 생각하고, 이거 되면은 저도 이걸 이제 연결로 간다 생각하고, 이거를 상대방이 건드렸는데 제가 이걸 뽀사본다? 아이, 그거는 그렇게 졌어요. 그냥 되면은 된 대로 그냥 여기서 버티고 연결하고 연결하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고민하는 결과 그래요. 아니면 처음부터 건들 걸 알고 지키든지, 지키든지, 한번 지키고, 지키고. 네. 네. 이렇게 너클. 진짜 안 준다. 지치네. 너클. 너클 서브를 티 안 나게 넣어야 되는데 어려워요. 마지막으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러셨어요? 안녕하세요. 9830님, 예, 지역 5부입니다. 못 쳐요. <laughs> 잘 치는 사람 아닙니다. 지역 5부인데 이게 지금 필요해서, 예, 지금 이게 필요해서, 7부스에서 이게 필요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한 방을 치려면 좀 떠야 돼요. 떠야지 뭘 한 방 치지. 커트 이빨 지킨 건, 그거 치기 어려워요. 이미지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팍. 사실은 이렇게 연결 바로 쳐야죠. 하나, 둘. 너클 넣고 다시 빵. 몇 개 안 남았어요. 빵. 들어가면서. 아니면 연결로 치든 너클 넣고 빵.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모르고 딱 되었다는 가정하에 치는 겁니다. 아니면 툭 건들든지.
볼트맨님, 너트맨님, 그리고 몽키맨님, 이 세 명은 지금 8부 저부스예요. 아직 입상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3위 한 번 볼트맨님 입상했다. 그분들 이제 원포인트 조언하면서 보시는 분도 같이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발전하는 모습도 좀 보여주려고 하고, 근데 저보다 그분들이 더 빨리 발전할 거예요. 이제 최저부스니까. 그리고 스타일이 다 달라요. 누구는 펀치맨이고, 누구는 왼손잡이고, 누구는 스매싱형이에요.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 달라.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그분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보시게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드라이브밖에 못 쳐요. 뭐 스매싱형 잘 못 칩니다. 롱, 쇼 다룰지도 몰라요. 상대만 해봤어요. 펜홀더도 쳐본 적도 없어요. 그냥 펜홀더 상대만 할 줄 알지. 예. 그런 스타일이니까. 예. 목소리 잘 들리나 모르겠네요. 아우, 지친다. 아, 하기 싫어. 서브 연습 진짜 하기 싫어. 제일 하기 싫은 게 서브 연습입니다. 제일 싫어요, 제일 싫어. 빨리 이제 제스 안 하고 바로 빨리빨리 차 넣고 끝내겠습니다. 모션. 제 모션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잘못 넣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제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느리게. 너클. 하나, 둘, 셋. 회전. 그러니까 이렇게 숨겨 있다가 마지막에만 싹 빠르게 이렇게 하려고 해요. 어차피 이거 빠르고 길고는 보이니까 어쩔 수 없고, 아니면 좀 연습을 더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힘드네.
포기면 포기. 지쳐서 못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연습할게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항상 말하지만 10개. 13개까지 말씀 안 하시면 그냥 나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다음에 또 올릴게요. 수고하세요.